평소와 같이 유튜브를 보던 양현서는 알고리즘에 뜬 달고나 라떼 영상을 보고 만다. 이건 신의 계시라 생각한 양현서는 달고나 라떼를 만들겠다고 결심을 하는데 네, 네, 네.
일단은요, 달고나를 먼저 만들지 달고나 그 저는 걸 먼저 만들지 고민 중입니다. 달고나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달고나를 안 한 지 오래돼서요. 좀 찾아봐야 합니다. 국자를 좀 찾아볼게요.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. 다 찾았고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다도 꺼내놨고요. 숟가락도 준비했습니다. 지금 좀 무서워서 노래를 틀어놨거든요. 저 좀 겁이 많아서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스를 켰고요. 불도 켜줄게요. 왜 약간 뭐 쫄보라서 이런 거 무섭단 말이에요. 뭐 다 튀겨 어떡해. 무서워. 달고나 라떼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제가 했을 땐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아요. 아니 이건 갈색 설탕으로 할 걸 그랬어요. 갈색 설탕. 고 이렇게 액면 녹았거든요. 너무 더워. 씨, 안 보이네. 음, 냄새. 와우. 비록 난리 났지만 Good. 음, 너무 맛있어 보여. 너무 더워. <gasps> 진짜. 밖에가 너무 시원해갖고 에어컨도 안 틀고 문 열고 있단 말이에요. 너무 시원해요, 밖에가. 이거 실패한 사람이 있다고요? 실패가 가능한 겁니까? 아, 설탕 넣었더니만 또 필요하네. 일단 일 대 일 대 일 비율이잖아요. 일 대 이 하나가 그거거든요. 일? 딱 한 스푼이라서. 그리고 뜨거운 물 한 스푼. 그리고 섞어줄 거예요. 연락 섞어줍니다. 근데 팔이 다 부러지도록. 저 수플레도 해봤고 다 해봤어요. 수플레는 진짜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 다신 해보고 싶지 않은 맛. 두 시간에 걸려서 거품 내고 먹었어요. 약간 생 먹는 느낌이라서 전 엿 같아요.
아, 일기가 밀렸다 했잖아요, 제가. 아직도 못 썼어요. 지금 한 달치 밀리고 있어, 지금. 지금 한 십 분 졌고요. 제 팔이 떨어질 것 같아요. 거의 된 것 같아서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이 달고나를 부실게요. 이걸로 깨우실 겁니다. 헉! 헉! 제가 여러분들께 이쁜 컵으로 먹고 싶지만 이쁜 컵이 <laughs> 없어요. 물을 따라줍니다. 이 달고나 커피를 넣어줄게요. 얘는 떠요. 부력의 힘으로 떠요. 이게 딴 데 카페 가면 육천 원으로 팔거든요. 그럴 바엔 내가 노력해서 먹는다. 이 달고나들을 넣을게요. 달고나를 활용해서 여러분. 달고나를 이걸 다 넣기엔 좀. 정리는 먹고 해야겠죠? 마시멜로우를 하나 덜, 넣을게요. 구워 먹으려고 샀었는데 너무 달아갖고 못 먹고 있었거든요. 오! 단짠단짠이 아니라 단순단순이 됐어. 달고나랑 달고나, 달고나를 넣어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네요. 진짜 맛있는데? 제가 어제 열한 시에 치킨을 먹었거든요? 목표 몸무게까지 아닌데 몸무게 제가 원하는 걸 찍었는데 또 쪘어요. 그래서 마시멜로우를 먹으니 또 찌겠죠? 전 망했어요. 너무 맛있어. 진짜 님들 왜 안 드심? 이빨에 껴갖고 충치가 생길 것만 같은.
마시멜로우를 더 넣겠습니다. 근데 원래 저거 방송하기 전에 막 빙빙빙빙 막 이러는데 오늘은 너무 내가 신나서 못 들은 건가? 이게 끈적해갖고 이게 어, 으아, 으아 이게 안 되고 으, 으아, 으, 으아, 으 약간 이런 식으로. 진짜 맛있어요. 근데 마시멜로가 진짜 맛있어요. 마시멜로 안 좋아하거든요. 맛있습니다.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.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맛있어요. 달아요. 진짜 약간 단 거 못 먹어서 막 쓰러질 것 같다 그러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특히 쓰러지기 전에 만들 수 있다면 추천.